뮤지컬 니진스키를 봐야 하는 이유.
니진스키는 발레를 주제로 한 뮤지컬 작품인데요. 대학로에서
대학로에서까지 했어요? 대학로에서 춤이 들어간 뮤지컬을 보는 게 여러분 참 쉽지가 않습니다.
이번 기회에 대학로에 오셔서 열정과 춤과 노래와 연기와 이런 모든 것들이 어우러진 이 니진스키를
보러 오시는 건 어떨까요? 저희 뮤지컬 니진스키 진짜 재밌어요. 한 번 보고 두 번 보고 자꾸만 보고 싶은 그런 작품일 텐데.
점점점점 이래도 안 보러 오실 거예요? 박준휘가 춤을 추는데.
이야, 박준휘가 춤을 추는데? 혹시 몰라요? 저도 춤출지? <laughs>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.